분명하게 4월이 가기 전에 훨씬 착한 가격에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나올 거예요. 나름대로 믿을 만한 소스에서 들은 날짜가 몇 개가 있어요.
아, 그래서 널 또 사겠다고? 부자냐?
안녕하세요, 라이브렉스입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분들이 태블릿에 대해서 이야기를 주세요. 그 중에 가장 많은 게 얼마 전에 소개했던 아이패드 프로 4세대, 이거를 지금 사는 게 맞을지 아니면 연말에 나올 거라고 하는 그 녀석을 기다리는 게 좋을지, 그리고 또 하나가 지금부터 말할 삼성 갤럭시 탭 S6 라이트입니다. 라이트라는 이름에서 살짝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거는 예전에도 소개드린 적 있는 갤럭시 탭 S6의 보급형 수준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혹 보면 사람들이 overspec이라는 말을 종종 하죠. 성능은 좋으면 좋을수록 좋겠지만 일반적으로 웹서핑을 한다거나 인터넷 강의나 영화 등을 본다거나 필기를 한다거나 이 정도 수준에서 쓰기에는 갤럭시 탭 S6는 이런 느낌이 조금 강하거든요. 그리고 당연히 고성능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가격도 높을 수밖에 없어서 진입장벽도 높아요. 그래서 지금 말하는 갤럭시 탭 S6 라이트는 그래도 믿고 쓸만한 태블릿을 찾는 분들한테 어필이 되는 제품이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지금 루머로 나온 정보만 보더라도 어느 정도 짐작이 되실 겁니다. 엑시노스 9611 프로세서라든지 10.4인치 크기지만 LCD 패널이 들어간 거라든지 등등해서 요런 데서 살짝 엿볼 수가 있어요. 이제 여기서 LCD 패널이라고 해서 OLED 패널이 무조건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용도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평소에 나는 영상을 보는 비중이 높다, 그런 분들은 OLED가 좋을 수 있어요. 배터리 측면에서도 유리함이 있고. 그런데 필기라든지 생산성 위주의 작업을 주로 한다 하시는 분들은 LCD 패널이 조금 더 좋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극단적인 예일 수는 있지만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보통 필기를 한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흰 화면 혹은 밝은 화면 이런 거를 띄워놓고 하잖아요. 이렇게 한 화면을, 특히 이렇게 밝은 화면을 계속해서 띄워놓고 쓰면 번인이 생깁니다. 번인. 이게 디스플레이 소자가 열화되면서 망가지는 건데, 쉽게 말하면 이런 식으로 띄워놨던 화면이 잔상이 남으면서 사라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자세하게 여러 가지 요건들을 따져야겠지만 간략하게 말하면 아까 말한 것처럼 밝은 화면에서 번인이 훨씬 더 잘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번인 위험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필기에 대한 고민이 커서 태블릿을 고민한다 하시는 분들은 LCD, 이게 조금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갤럭시 탭 S6 라이트가 좋을지 아니면 갤럭시 탭 S5e가 좋을지 요것들을 사이에 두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 아까 말한 기준으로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동영상 시청 등에 대한 목적이 크고 필기에 대한 니즈가 전혀 없다 하시면 갤럭시 탭 S5e 필기까지 포함해서 두루두루, 그러면서 금전적인 부담을 최소화하려고 한다 하시면 갤럭시 탭 S6 라이트, 이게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삼성전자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영리하다 혹은 뭐 전략적이다 이렇게 생각되는 이유가, 지금 유출된 스펙에서는 갤럭시 탭 S6 Lite 이게 S5e보다 스펙이 조금 낮거든요. 그런데 갤럭시 탭 S6 라이트는 S펜을 포함하면서 필기 관련 기능이 탭 S6보다 좋다, 이런 이야기가 벌써부터 많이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S펜 이야기를 한 김에 조금 더 첨언을 하면 탭 S6 Lite 북커버 렌더링이 얼마 전에 유출되기도 했거든요. 이거를 보면 펜 수납 방식도 기존보다 좋아진 거를 알 수가 있어요. 탭 S6처럼 뒷면에 붙이는 게 아니라 측면에 부착을 하고 북커버를 쓰게 되면 커버 안에 넣어서 수납이 되는 모습입니다. 요거는 개인적으로 좀 반가운 변화인 것 같네요. 5:3 화면비라든지 좀 더 정확한 거는 추후에 출시가 되면 써보고 소개를 드리면 될 것 같고, 그러면 갤럭시 탭 S6 라이트는 어느 정도 스펙을 갖느냐? 알려진 바로는 엑시노스 9611 프로세서, FHD 플러스 10.4인치 LCD 디스플레이, 4기가 램, 64기가와 128기가 저장 공간, 7040mAh 배터리, AKG 튜닝 듀얼 스피커, S펜 지원 등을 특징으로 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외에도 해외 등지에서 소개되는 거를 보면 두께는 약 7mm 수준으로 탭 S6보다 조금 더 두꺼워졌고 LCD지만 최대 13시간 정도 가는 배터리 수준, 꺼진 화면에서 메모 등을 할 수 있는데 요거는 노트 10하고 비슷한 방식이라고 하네요. 지금까지 소문에서 와이파이 모델은 399유로, cellular 모델은 430유로 수준이라고 하네요. 보통 유로 가격보다 한국이 좀 더 싸게 나왔으니까 가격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S펜도 기본 제공이고. 마지막으로 그러면 출시는 언제 하느냐? 지금 나오는 얘기들을 보면 20일 예판설이 조금 유력한데 뭐 별다른 큰 이슈가 없는 한은 4월달 안에는 무조건 나올 거예요. 요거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특정지어서 말을 할 수 없지만 나름대로 믿을 만한 소스에서 들은 날짜가 몇 개가 있어요. 그리고 뭐 사전 예약 혜택이라든지 할인 혜택 이런 것도 좀 있을 텐데 분명하게 4월이 가기 전에 훨씬 착한 가격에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나올 거예요. 판매 관련해서 들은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갤럭시 탭 S6 라이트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그런 채널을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을 겁니다. 이런 정보는 뭐 엠바고라든지 실제로 말해도 되는 그런 시점이 되면 댓글이나 커뮤니티 탭이나 뭐 영상이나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어떻게 잘하면 이것도 선물로 드릴 수 있을 것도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자, 이렇게 갤럭시 탭 S6 라이트에 대한 썰을 좀 풀어봤습니다. 지금 뭐 이미 만져본 혹은 살펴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요게 생각보다 꽤 잘 나왔다, 이런 이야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궁금하고 해서 최대한 빨리 구해서 궁금해하시는 내용들 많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이번 내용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체크 꼭 부탁드릴게요. 금방 또 다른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